자, 33번입니다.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3점짜리 문제였습니다. 빈칸이 맨 마지막 문장이고요. Luke's emphasis, 루크의 강조. 그러면 어디에서의 강조냐? On the importance of experience, 경험의 중요성에 대한 루크의 강조. 자, 또 수식이 있어요. In forming the human being. 인간을 형성하는 데 있어서 경험의 중요성에 대한 루크의 강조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지금 다 주어가 되겠고요. 그 인간 형성에 있어서 경험의 중요성에 대한 루크의 강조가 provided, 제공을 했다. 이 목적어를 찾는 문제였거든요. 무엇을 제공을 했는가? 그래서 an optimistic framework, 낙관적인 프레임을 제공을 했다. Framework라는 거는 지금 틀, 뼈대, 구조 이런 뜻이 보이시죠? 그쵸? 틀을 제공했다. Optimistic이라는 단어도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낙관적인 이란 뜻이죠. 그쵸? 네, 낙천주의. 자, 그리고 for those라는 거는 사람들을 위해서. 여기에서 those는 사람들이라는 뜻으로 앞으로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거는 이제 위에서 어떤 사람들인지를 생각을 하면서 일단 읽어 봐야 되겠죠. 그쵸? 자, 근데 trying to form a different society. 다른 사회를 형성하려고 노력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낙천적인 어떤 틀을 제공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 낙천적인의 반대뜻도 아이고 좀 같이 적어둘게요. 같이 pessimistic, pessimistic 하면은 이제 비관적인, 이렇게 이 단어도 같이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서 일단 optimistic, pessimistic, 뭐 비관적으로 하면 pessimistically 이렇게 A L L Y 부사형까지 같이 알아두시고요. 이렇게 이제 빈칸이 맨 뒤에 나오는 경우는 얘가 요약문이면서 어떤 주제문 역할을 해주는 문장인데, 맨 앞에 한두 문장을 읽고 뭐 주제나 요약문을 완성을 할 수 있겠지만 지금 여기서는 이렇게 어떤 사람들인지도 우리가 생각을 해줘야 되고요. 이 다른 사회를 형성한다. 이 다른 사회가 뭔지도 우리가 생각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보통 글 전체를 읽어 내려가는 게 중요하고요. 혹시나 이렇게 마지막에 빈칸이 있는 문제들은 글 중간쯤에서 but이라든지 however 이라든지 이렇게 흐름을 바꾸는 그런 접속사 같은 게 연결사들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을 하시면서 해석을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냥 그런 게 없다면 그냥 처음부터 일관적으로 이 글을 다 전개해 내려가는 형태가 되니까 차분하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문장을 보도록 할게요. The empiricist philosopher. Empiricist 하면은 경험주의, philosopher 하면은 철학자, 경험주의 철학자 존 로크라는 사람이 주장을 했대요. Argued. 자, 그럼 이걸 다 주장을 한 거죠. When the human being was first born. 사람이 처음 태어났을 때, human being 하면은 사람이에요? 인간. Was first born. 처음 태어났을 때, the mind was simply a blank slate. 마음이 단순히 어떤 상태였다? A blank slate, 빈 슬레이트 같은 상태였다 이겁니다. 슬레이트라는 거는 옛날 사람들, 할머니, <laughs> 할아버지들 슬레이트 지붕, 슬레이트 지붕 이런 지붕을 덮고 있는 넓은 판, 돌판들을 슬레트라고 슬레트, 슬레트 이렇게 말을 <laughs> 많이 했거든요. 지금 모르겠지만 지금 거의 다 뭐 주택, 뭐 빌라, 아파트 이런 집들이기 때문에 아마 요즘 친구들은 잘 모를 거예요. 석판, 돌판. 그냥 쉽게 생각해서 그냥 칠판 정도로 <laughs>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것도 쓰여져 있지 않은 blank slate 같은 상태였다라는 거죠. 뭐가? 마음이. 그거를 tabula rasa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이게 성무선악설, 그리고 성무선악설, 그 다음에 이제 백지 상태를 뜻하는 용어로 이렇게 나와 있고, 자, 그러면 기다리는, 그럼 뭐 할 것을 기다리냐면 쓰기를 기다리느냐 쓰여지기를 기다리느냐 하고 이제 선택 문제를 선생님 바꿔봤는데 쓰여지기를 기다리는 석판이겠죠. 석판이 막 손이 달려있어서 무언가를 쓸 수 있는 그런 능동적인 주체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쓰여지기를 기다리고 있는 석판에서 현재 분사가 요 아이를 꾸며주는 거겠죠. 자, 그럼 뭐에 의해서? 경험에 의해서 쓰여지기를 기다리는 그런 빈 석판 같았다 라는 문장으로 지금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동양에는 우리가 도덕 시간, 네, 배우셨을 거예요. 윤리 시간? <laughs> 사람의 본성을 이제 맹자가 성선설을 주장했죠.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착해. 그 다음에 순자는 성악설을 주장을 했죠. 인간은 원래 악한 본성으로 태어난다. 이러면서 좋은 환경에서 자라면 그 본성이 바뀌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고자가 성무선악설을 주장을 했어요. 동양에서는. 자, 그렇다면 이제 이 루크라는 경험주의 철학자는 이 고자의 성무선악설의 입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겠죠. 그쵸? 선생님도 이제 윤리 시험을 보려면 이런 걸 외워야 되잖아요. <laughs> <laughs> 이렇게 외웠어요. 맹하니까 이제 착하다. 네, 얘는 순자는 순한 줄 알았는데 순악질이다. 순악질이더라. 아니, 고자는 좀 이런 말 하긴 그렇지만 <laughs> 뭔가 없는 사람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뭐 내시? 내시들? 옛날에 <clears throat> 내시들이. 그럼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태어날 때 아무것도 없어. 선도 없고 악도 없어. 그래서 성무선 악설 이렇게 외웠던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1번 문장을 해석을 해봤는데 이거에 관련된 영상이 있어서 잠깐 보여주고 한번 더 이어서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출처는 지금 인문학 유치원에서 가지고 온 영상인데 다 보진 않을 거예요. 더 궁금하시면 찾아서 보도록 할게요. 영국 경험주의 철학자 존 로크의 사상 이해하기.
로크는 조지 버클리, 데이비드 흄과 함께 경험론자로 분류됩니다. 경험론이란 인간의 모든 지식이 감각을 통해 얻는 경험에서 비롯된다는 입장을 말합니다. 데카르트, 스피노자 등 인간의 지식이 이성에서 비롯된다고 믿는 합리론과 대조되는 입장이죠. 로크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정신은 어디에서 모든 이성과 지식의 재료를 가져오는가? 바로 경험이다. 우리의 모든 지식은 여러 경험을 토대로 하고 있으며 궁극적으로 경험으로부터 도출된다. 로크는 이러한 믿음을 바탕으로 인간에게 고유 능력이 있다는 견해, 예를 들면 데카르트의 생각하는 뇌가 있다는 입장에 반대했습니다. 갓 태어난 사람 누구에게서나 찾아볼 수 있는 진리란 존재하지 않으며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누구에게서나 찾아볼 수 있는 보편적 개념으로 확인할 수 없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가 생각하기에 본래 인간의 정신은 아무것도 갖고 있지 않습니다. 마치 백색판과 글씨 말이죠. 우리는 이런 상태에서 마치 펜을 들어 글씨를 쓰는 경험을 통해 개념을 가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경험이란 무엇이며 우리는 어떻게 경험을 통해 배우게 되는 걸까요? 우선 로크는 경험의 종류를 외적 지각으로서의 경험과 스스로의 정신적 작용과 지각으로서의 경험으로 구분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laughs> 궁금하시면 개별적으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